자, 봐봐. 너네가 지금 이 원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사인 두 직선의 y절편의 합이라고 하니까 보통 식을 어떻게 세우겠어? 기울기가 사니까 y는 사 엑스 더하기 n이라고 두개, 사 엑스 더하기 n이라고 두겠지? 얘가 얘한테 접하니까 뭘 써야 돼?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라는 걸 써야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중심이 마이너스 삼 일이고 얘까지의 거리가 사다, 아니 이다 라고 하면은, 자, 그럼 얘가 사 엑스 마이너스 y 더하기 n은 영 하고서, 자, 얘하고 얘 사이 거리가 뭐가 돼? 루트 십칠 분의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십이 빼기 일 더하기 n이 이라고 나오겠지? 근데 n값이 나올 거 아니야. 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 풀 수 있어. 어? 진짜로 y절편을 구해서 둘이 더하는 것도 방법이지. 근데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도 풀 수 있다라고 했냐면 y절편의 합을 구해라 그랬잖아. 그럼 너희가 좀 다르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합을 구하라고 하면 꼭 반드시 각각을 구해서 진짜 더해야 되나? 각각이 얼마인지는 몰라도 그 합을 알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 지금 잘 봐봐. 지금 얘가 중심이 뭐라고? 마이너스 삼 일이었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에 기울기가 사인 직선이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하고 있다고. 여기에도 이렇게. 그래서 여기 접점, 여기도 접점인데 내가 지금 뭐라 그랬어? 이렇게 중심에서 수직인 선을 그으면 이렇게 되고, 자, 중심을 지나는 한번 세로선을 그어보자 라고 했지. 이렇게 y축에 평행하게. 그러면은 이 직각삼각형이랑 이 직각삼각형 어떤 관계야?
합동.
합동이기 때문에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을 거다라고 했잖아. 그래서 자, 이 점의 y좌표를 내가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점의 y좌표를 B라고 하자고 했지. 그치? 그러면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으니까 자, y좌표의 평균이 얼마겠어? 이 중심의 y좌표겠지? 중심의 y좌표가 아까 얼마였어?
일,
일이었잖아, 일. 그래서 우리는 A 더하기 B가 얼마인 걸 알 수 있다고?
이,
이라는 걸 알 수 있다고 그랬잖아. 근데 실제로 y축은 어디에 있어? 중심이 마이너스 삼 일이면 y축은 좀 더 오른쪽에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오른쪽,
그리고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라고? 사.
사,
사니까 여기다 수직인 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이게 몇 대 몇이겠어?
일 대 사,
일 대 사. 그럼 여기 길이가 마이너스 삼 x좌표. 이게 y축. 그럼 이 길이가 얼마야?
삼,
삼이어서 여기가 얼마라고?
십이,
그럼 여기 y좌표가 얼마겠어?
A 더하기 십이,
A 더하기 십이겠지. 그 다음에 여기 y좌표는 그 얼마겠어?
B 더하기 십이,
B 더하기 십이가 되겠지. 그럼 얘하고 얘 정 가운데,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 가운데가 얼마인지도 알 수 있지. 여기가 삼, 사니까 y좌표 사만큼에서 얼마야?
오.
여기는 y좌표가 오겠지? 맞아? 응. 사실 이것까지 뭐 필요가 없지. 어차피 우리는 이 y좌표와 이 y좌표의 합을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얼마야? 이십사, 이십육. 이렇게 구해도 돼. 그러니까 그림만 그려서도 풀 수가 있다고.